Our to the city street. 그, 내가 그분 그 성함을 기억은 못하는데 네. 화장의 남씨 그분이 그 머리가 상당히 좋았대 음. 그래가지고 고등학교좀 마치고 상해 임시정부에 그 김구 선생을 찾아갔다는 거야 그래서 김구 선생이 이는 아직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유학을 가라 그래갖고 파리에서 유학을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상해 임시정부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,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안녕하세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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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는 2008년도에 동해삼척에서 국회의원 출마를 한번 했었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오고 나서 공기업 사장을 한번 하고 그리고 동해삼척 태백정선 민주당 지역위원장을 한 3년 했고요. 그리고 이번에 출마를 했어요. 그래서 튼뭐 저를 좀 많이 기억해 주시고 제가 좀 동네를 좀 발전시켜 보려고 하니까 좀보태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